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게 맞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이곳은 오랑우탄과 침팬치에 대해서 하루에 한 번 들려드리는 에니멀톡 하는 장소입니다. 몽키밸리에는 총 십삼 종 백사십사 마리의 다양한 원숭이와 유인원이 살고 있는데요. 자, 저희 앞에 있는 친구 어때요? 상당히 거대한 몸집을 지니고 있죠? 바로 이 친구는 오랑우탄입니다. 네, 오랑우탄, 숲속의 사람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유인원에 속해요. 유인원에는 이렇게 오랑우탄과 그리고 침팬치, 그리고 에버랜드에 없는 lowland 고릴라, 그리고 흰손 기번, 밖에 보시면 긴팔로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는 친구들이 유인원에 속합니다. 사 대 유인원에 속하고요. 자, 원숭이와 유인원의 차이점에는 엉덩이에 뭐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바로 알 수가 있겠죠. 자, 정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꼬리! 확실해요? 정답입니다. 네, 맞습니다. 원숭이와 유인원의 엉덩이에는 바로 꼬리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볼 수가 있는데, 원숭이들은 엉덩이에 꼬리가 있죠. 그 긴 꼬리나 짧은 꼬리, 그 꼬리는 바로 그 동물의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에요. 하지만 우리 오랑우탄들은 우리 사람처럼 척추가 잘 발달이 돼서 두 발로 직립보행을 잘하는 친구입니다. 자, 앞에 나와 있는 친구는 우리 오랑우탄계에서 대장, 우리 폴리라는 친구고요. 전형적인 수컷 오랑우탄입니다. 올해 스물여덟 살이고요. 오랑우탄은 야생에서 단독으로 생활하는 친구예요. 야생에서 높은 나무 위나 넓은 숲속에서 혼자 생활을 하다가 목 밑에 있는 울음주머니에서 무아, 무아 이런 소리를 내면서 마음에 드는 수컷과 암컷이 만나서 결혼을 하는 그런 결혼 생활 구조를 지니고 있는데, 어, 밖에 보시면 우리 암컷 오랑우탄들이 놀고 있고 실내에는 수컷 우리 폴리가 있는데, 저희가 상황에 맞게 자리를 번갈아 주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 동물원에서는 행동 풍토화 프로그램, enrichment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 우리 애완견들 집에서 기를 때 공도 넣어주고 무슨 장난감도 넣어주고 그런 하나의 놀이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오랑우탄들에게 첫 번째로 빨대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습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폴리야, 오늘 날씨가 무덥기 때문에 전해질 공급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쪽 작은 구멍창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빨대를 넣어줍니다. 그럼 빨대가 쭉 나와 있죠? 그러면 우리 폴리 친구가 아, 나 맞아, 빨대를 잘 사용하고 연습했었지 라고 위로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폴리의 양쪽 뺨에 보시면은 치크 패드라는 두툼한 물렁살이 있습니다. 그 물렁살에는 아무것도 들어가 있지 않고요. 즉, 적에게 위화감을 주는 하나의 얼굴 구조가 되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긴 털을 지니고 있어서 추운 날, 열대지방에 새벽에 추울 때는 자신의 몸을 체열을 유지. 너 힘세잖아. 그렇지, 발을 사용해서 잘 올라와야지. 자, 발을 보시면 발도 손처럼 생겨서 <laughs> 잘 잡을 수가 있어요. 폴리야, 너 밖에서는 나무 잘 타고 그러는데 오늘 왜 그래? 어, 입, 입 좀 보여줘. 입, 폴리야. 입, 입. 네. 폴리 귀엽죠? 자, 이렇게 폴리가 가까이 오면 처음에 빨대 빠는 모습을 몰랐어요. 하지만 우리 어린아이들도 처음에 빨대 사용하는 모습을 주변에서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습득을 하게 되죠. 우리 폴리도 처음에는 할 줄 몰랐는데 제가 이렇게 한번 음 하는 걸 보여주면서 폴리도 학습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가까이 왔을 때 이렇게 몸 상태도 볼 수 있고, 아, 오늘 폴리의 폐활량 상태 매우 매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목 밑에 드러난 이 긴 울음주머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목살이 아니고요. 야생에서 우와 우와 이런 소리를 내는 하나의 울림통 주머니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폴리 오늘 아주 폐활량 상태 좋고요. 어, 피부나 어디 다친 부위 없네요. 아주 멋져요. 자, 폴리는 현재 백사십 킬로그램가 나가고요. 그리고 앉아서, 아, 서 있어서 척추를 쭉 폈을 때 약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높은 체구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우리 폴리 오늘 폐활량 상태 멋져고 잘했어요. 우리 유인원들은 도구를 잘 사용하고 학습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밑에 계단식 형태의 큐브가 있습니다. 그 안에 저희가 이렇게 포도알을 넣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런데 오랑우탄 손이 닿지 않아요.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굴려서 먹을 수 있을까? 이 폴리에게 이렇게 작은 짝대기를 하나 줄 겁니다. 폴리야, 여기 짝대기. 그렇지. 그러면 이제 제가 어, 그거를 들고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폴리. 아, 마음에 안 들고 한다. 자, 요, 요게 좀 더 길어. 그렇지. 잘했어, 폴리. 자, 폴리, 요 아래쪽에 내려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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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
맛있겠다.
아, 그거, 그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폴리야. 음, 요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폴리야, 요쪽으로, 요쪽으로 와볼래? 요쪽으로 와봐, 요쪽으로. 요쪽으로. 아, 우리 감정이 아주 풍부한 친구라 하루하루 감정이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폴리를 제가 좀 더 잘 설명해 줄게요. 폴리야, 요거를, 요거를 여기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야. 아니야? 아, 오늘 안 하고 싶어? 아, 알았어. 그러면 너 이거 갖고 놀다가 이따가 나중에 내려와서 이거 이렇게 툭툭툭 치면 너 한번 이렇게 해, 해보자. 알았지? 알았어. 그러면 우리 딴 데 갔다 올게. 알았지? 자, 우리 폴리는 오늘 안 한대요. 알았습니다. 자, 그럼 폴리를 만났다면 우리 다음으로는 우리 침팬지 친구들을 한번 만나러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게는 오십 마리, 칠십 마리 군집 생활하는 친구들이라 귀가 상당히 큰 걸 볼 수가 있죠. 우리 오랑우탄들은 귀가 아주 작은데 우리 침팬지들은 귀가 크게 발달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야생에서 다양한 소리를 듣고 순간순간 대처를 하면서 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큰 귀가 하나의 레이더 역할을 하는 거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저 뒤편에는 우리 월리라는 엄마 스물두 살 월리가 있는데 창밖으로 동료 친구가 보여서 저렇게 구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엄마 곁으로 와서, 아, 자기 딸 곁으로 와서 아이를 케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 아까 폴리나 우리 월리처럼 하루하루 감정이 하루하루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뭐 강제적으로 이렇게 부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이 친구는 올해 세 살 된 암컷 침팬지고요. 지금 한참 이 놀이터 안에서 이렇게 밧줄도 타면서 발차기도 하면서 한참 근력을 키우고 있는, 네, 열심히 뛰고 놀고 있는, 어우, 그래 그래. 아, 기분이 아주 좋아요. 예, 열심히 이렇게 몸 근육을 사용하면서 몸의 근력을 키우고 있고, 저 아직 침팬지들은 아직 엄마의 보살핌을 받아야 돼서 아빠들이랑 아직 합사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아이를 안전하게 키우기 위해서 보통 엄마들이 아기 다섯 살 때까지는 케어를 합니다. 그래서 이 위에 올라올 때까지 이 밑에 들어가면 이제 동굴 밑으로 이제 동물사가 있어요. 그 안에서 하루 종일 엄마 등에 매달려서 타고 다니다가 이 위에 오면은 이제 엄마는 아, 너 이제 여기서 놀아라 하고 이제 아이를 내려놓고 자신은 휴식을 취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 우리 침팬지 발 보시면은 약간 손처럼 생겼죠? 근데 밧줄을 잡을 때 보세요. 발로 저렇게 딱 잡아서 멋지게 타잔처럼 이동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저렇게 손과 발을 잘 사용하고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으로서는 나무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지만 이렇게 침팬지들은 어, 상당히 근력이 성인 남성의 다섯 배 이상 발달이 되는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식단 자체가 육류가 아니고 이렇게 채소나 과일, 곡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헬스하는 몸짱 트레이너들도 다양한 견과류나 곡물 이런 거를 먹고 열심히 운동을 하죠. 그런 것처럼 이 친구들은 생각 자체가 이렇게 밧줄을 타고 힘을 기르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힘이 강하게 잘 발달됩니다. 어, 나이는 세 살이지만 우리 초등학교 한 일 학년 정도의 지능을 지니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저 뒤편에 보시면 밧줄도 있고 목마도 있고 농구공도 있고 타월도 있고 하나의 enrichment, 우리 호기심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건데, 어제 저 목마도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조금 타더니 싫증을 내서 나중에는 이 안에 또 다른 새로운 장난감을 넣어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저 뒤편에 보시면은 동글동글한 과자 같은 게 보이시죠? 저게 이제 전 세계 공통으로 사용하는 침팬치 전용 사료를 보시면 돼요. 저 사료만 먹어도 이 친구의 영양소가 다 공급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좀 더 다양한 비타민과 채소를 먹이고 있는 모습이고, 저런 곡물로 된 그거는 우리 친구들이 우유에 말아먹는 시리얼 같은 그런 곡물로 이루어져서 어 제가 가끔 이렇게 배고프면 하나씩 먹는데 상당히 맛있어요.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고. 자, 그렇게 여기 원리가 이제, 아, 이제 내 딸 보러 오셨구나 라고 왔는데, 어, 원리가 이제 저게 두 발로 걸어 다니면서 자기 딸에게 곁으로 옵니다. 나이는 스물두 살밖에 되진 않았지만, 네, 출산을 이미 여러 번을 해서 우리 몸매도 약간 이렇게 망가지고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그리고 피부가 약간 좀 거칠어지고 털도 약간 뜯겨 있죠? 아기가 이게 엄마 등에 매달려서 털을 이게 뽑는 이렇게 행동을 해서 우리 아, 엄마 털이 좀 빠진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하나 이제 아이를 완전 독립을 시키면 이제 풍성하게 털이 자랄 거고, 지금은 아이를 위해서 모유 수유도 해줘야 하기 때문에 많이 이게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해줄 말이 있습니다. 자, 지구는 큰 하나의 행성이죠. 그 행성 안에는 우리 사람과 많은 동식물이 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먼 훗날 이렇게 엄마나 아빠들처럼 어른이 돼서 또 아이를 낳고 결혼생활을 하다 보면 야생에서 몇 년, 수십 년 안에 멸종이 된 지구 파괴, 서식지 파괴로 인해서 이 친구들이 갈 곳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아프리카나 케냐 이런 데서는 밀렵꾼들이 유인원이나 원숭이들을 사냥을 해서 먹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또 그 사람들만의 생계수단, 벌목 이런 게 또 없어져서 그런 생태계가 나빠지고 있는데, 이런 동물원의 역할, 종 보존도 있고요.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동물들을 사랑하고 아끼고 보살펴야 먼 훗날 우리 후손들에게도 지구가 건강하고 동물들도 살 수 있는 아름다운 행성이라는 것을 우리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우리 지금까지 우리 짧게 뭘 만나봤지만 우리 폴리도 만났고, 우리 폴리가 원래 포도 이렇게 하는 친구인데 오늘 하기 싫은가 봐요. 그래서 감정이 하루하루 다른 친구라 우리가 뭐 억지로 이렇게 요구하지 않을게요. 폴리가 놀다가 또 포도 이렇게 굴려서 먹을 거예요. 자, 오늘 몽키밸리에서 만난 우리 에니멀톡 즐거웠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건, 김도영 사육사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